안녕하세요. LPJ 마음건강 마인드헬스 코치 에린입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사회에는 비리와 부정이 끊이지 않죠. 그런 모습을 적극적으로 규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기도 한몫 챙기고 싶어서 혹은 용기가 없거나 무관심해서 모르는 척 그냥 넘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하루는 교수님 한 분이 진료실을 방문했습니다. 근무 중인 대학의 비리를 누군가 고발했는데 어떤 입장을 취해야 할지 고민이라고 말이죠. 학교는 지금 엉망입니다. 이사장의 부정을 폭로하는 대자보가 붙고 교수는 추종파와 반대파로 나뉘고 총장은 이사장의 바람막이로 나섰어요. 그러다 보니 신입생 모집이 잘 될지 불투명하고 아예 이사장이 학교를 다른 사람에게 팔 거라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총장은 이분에게 자기 편에 서달라고 해요. 이사장의 비리를 눈 감아주고 추종파가 되라는 겁니다. 한편 기획처장도 자신을 도와달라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재단 비리를 샅샅이 파헤쳐야 한다면서요. 즉, 반대파가 되라는 거죠. 가담하자니 시궁창이고 빠지자니 비겁하고 그렇다고 학교를 떠날 수도 없으니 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사연 속 이사장은 돈을 빼돌려 건물을 구입하고 로비를 위해 비자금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또 이중장부를 사용하고 유령 자격증도 발행했다네요. 이제 추종파와 반대파의 물불 안 가리는 싸움이 시작됐고 양쪽 다 쉽게 물러날 것 같지 않습니다. 추종파는 권력자를 돕거나 눈 감아주는 세력이고 반대파는 의인을 중심으로 모여 권력자를 고발하고 부정에 대항하는 세력인데요. 불의가 드러나면 사회 전반에 어떻게 그럴 수 있냐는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권력자는 쉽게 악인으로 몰리고 악인을 처단하는 의인이 탄생합니다. 추종파는 악인을 부러워하고 반대파는 악인을 무서워하지만 의인은 악인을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의인이 꼭 선한 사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남이 악하다고 무조건 내가 선한 게 아니고 내가 선하다고 무조건 남이 악한 건 아닌 것처럼요. 남이 악해도 나 또한 악할 수 있고 내가 정당해도 남 또한 정당할 수 있습니다. 악인에게 피해를 당했다고 선한 사람이 아니고 피해가 없었다고 악한 것도 아니죠. 악과 악의 싸움일 수 있으니 악에 대항한다고 꼭 선한 것도 아니고요.
이런 비리 사실을 알게 됐을 때 모르는 척 넘어가는 건 사연자분의 말처럼 비겁한 일이에요. 비겁한 행동을 하는 이유는 강한 신념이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의 부정을 쉬지 않고 이야기하는 건 야심찬 행동이죠. 그리고 그 이면에 끝없는 욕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악인과 의인의 대립 속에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가담하거나 빠지거나 떠나야죠. 셋 중 하나를 골라야만 합니다. 그럼 정신과 전문의 후박사가 전하는 탁월한 처방으로서 다음 각 선택지의 장단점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첫째, 비리와 부정에 맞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려면 큰 용기가 필요해요. 하지만 싸우는 과정에서 많은 지혜를 얻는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시궁창에서 용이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비리를 들추고 부정을 성토하고 계속 욕하다 보면 자신과 동일시할 수 있으니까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을 닮는 겁니다. 시궁창에서 싸우다 보면 당연히 더러워지겠죠? 매일매일 잘 씻어야 합니다. 어쩌면 사리사욕을 탐하게 될 수도 있어요. 전쟁에서 이기면 전리품을 챙기는 법이니까요. 그렇다고 이 싸움에서 이긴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지면 만신창이가 되고 이겨도 위선자로 추락할 수 있어요. 공을 이루고 떠나야 할지도 모릅니다. 둘째, 입을 다무는 것도 좋습니다. 용기가 안 날 때는 비겁해지는 것도 괜찮아요. 반대파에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 나까지 꼭 가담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생계도 중요하잖아요. 비겁한 게 꼭 나쁜 것도 아닙니다. 약한 게 죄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하면 비굴하게 이편 저편 왔다 갔다 하거나 사욕을 챙기게 될 수 있어요. 눈 감아주거나 모른 척 한다는 건 결국 공범이 된다는 거고요. 그러니 아예 모든 관심을 끄는 게 현명합니다. 셋째, 학교를 떠나는 것도 좋습니다. 세상에 이 직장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경영의 귀재 잭 웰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는 일이 상사를 참고 견딜 만큼 가치가 있는지 물어보라. 가치가 있다면 입 다물고 있어라. 가치가 없다면 우아하게 회사를 떠나라. 상사를 바꾸려고 애쓰는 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도피가 되면 안 되지만 무기력해지기 전에 직장을 떠나야 합니다.
지금까지 후박사의 책 사례로 풀어본 한국인의 정신건강 속 고민 사연과 탁월한 처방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야심찬 인간처럼 사리를 취하지 않고 비굴한 인간처럼 사욕을 취하지 않고 입을 열기도 다물기도 하면서 소신대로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